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든 코인이든 너무 욕심내서 무리하게 하지 말자. 남자분들 와이프한테 배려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 책을 많이 읽으세요. 그리고 머릿속에 잡념, 욕심들을 많이 내려두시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다. 근데 올해 잘못 움직이셔서 금전이 나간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정축생, 이제 서른 살 되시죠? 우리 정축생 여러분들. 욕심이 너무 많아. 앉은 직장은 아마 편안하실 거예요. 근데 욕심이 많아서 투자에 손을 대지 않으실까 싶어요. 금전적 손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든 코인이든 너무 욕심내서 무리하게 하지 말자. 자꾸 이자가 보여요. 이자 돈. 그래서 어디서 신용대출을 받든 돈을 빌릴 것 같아. 근데 빌려서 투자했는데 돈 더 까먹어. 그러면 죽고 싶어요. 우울증 옵니다. 올해 투자 조심하세요.
조금 뭐 결혼에도 관심이 많을 나이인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올해 과연 서른 살 우리 정축생 여러분들 결혼에 골인할 수 있을까요? 난 인연이 좀 멀어질 거라고 보여. 이번에 올해에 결혼을 하려고 맺어지는 인연들은 헤어지는 가능성이 상당히 클 거라고 보여지고요. 앞으로 한 번 더 연애를 해야 좋은 짝을 맺을 듯하게 보여집니다.
어, 그럼 위기 찾아오신 분들은 선생님께 꼭 찾아와야겠네요.
그렇죠. 어, 꼭 찾아와야 돼? 아, 그런 문제로 찾아오지 마. <laughs> 어? 그런 문제로 찾아오지 마. 하지 말라고 했잖아. 소띠들 말 안 들어. 장난이고요. 어, 정축생 여러분들 금전 투자는 하지 말라 그랬어. 안 하시면 되고요. 이 인연하고 왜 내가 끝이 나는지 그건 보셔도 됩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이야. 헤어져. <laughs> 울축생 어, 창업하실 것 같아요. 올해. 창업하시는 분들, 사업 열으시는 분들 상당히 과감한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성실하게 살으셨고 또 열심히 살으셨고 남의 말을 너무 듣지 않아요. 과반수가 이거 아니다라고 해도 너무 밀고 가겠다 하는 또 강한 고집 때문에 손실을 약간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올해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한번 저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을축생 여러분들 또 남자분들 와이프한테 배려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챙겨갈 게 많고 할 게 많고 이러다 보니까 항상 본인은 힘들고 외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외롭고 힘들다 보니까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 소홀하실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주세요. 우리 을축생 여러분들이 조금 이기적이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지금 처해진 상황들 때문에 내 주변을 잘 못 돌보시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올해 이제 병오년 해오년에는 부부간에 잦은 다툼이 있으실 수가 있고 또는 이별수가 들어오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내 가정도 좀 잘 보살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축생 여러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 많죠? 솔로이신 분들이 많아요. 아니면 부부간에 이혼을 하신 분들 많으셨던 거라고 봐요. 올해 좋은 인연 만납니다. 소개팅 자리, 선자리, 누군가가 너한테 좋은 인연이 있다 한번 만나봐라 하시면 무조건 나가세요. 아, 마음고생하기 싫어서 또 이 사람 만나서 금전적으로 또 고생을 하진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자꾸 혼자를 되게 외롭게 가두시려고 하시는데요. 올해 병오년에 좋은 연애 운수가 있습니다. 이 연애가 잘 맺어지면은요, 좋은 결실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계축생 여러분들 올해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지금 몸이 많이 아프시죠? 여자분들 특히나도 뭐 갱년기다, 호르몬 변화다 많이 아프신 분들 있으신데요. 신병도 아니에요. 무병도 아니에요. 갱년기입니다. 무당집 가서 나 아파서 뭐 실렸다, 뭐 왔다 굿하지 마세요. 이게 정말로 뭐 조상이 와서 아픈 건지 신이 아파서 온 건지 갱년기여서 아픈 건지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축생분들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새로운 사업을 할까, 뭐 매매를 할까, 어, 뭘 할까 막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올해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을 벌리지 않는 게 올해를 제일 조용하게 지나갈 수 있는 해라고 봅니다. 올해 책을 많이 읽으세요. 그리고 머릿속에 잡념, 욕심들을 많이 내려두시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마음이 이제 남은 어, 삶을 어떻게 지나갈까 해서 창업을 생각한다든가 사업을 생각한다든가 나 혼자 그동안 이렇게 이겨냈는데 이걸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갈까라는 생각들 때문에 머리가 좀 많이 복잡하실 거예요. 근데 올해 잘못 움직이셔서 금전이 나간다 하면은 다 까먹는 줄 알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을축생 여러분들, 을축생 여러분들 부부간의 이별수도 사실 들어져 있고요. 뭔가 새로운 환경들로 바뀌어야 되는 수다 보니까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보여요. 인생의 반은 아니지만 반이라면 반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기에 들었기 때문에 변동, 변화, 주어진 환경들 뭔가 다 양에 차지 않고 아니면 욕심에 넘쳤든 뭔가 변화 시기가 조금 강하시기 때문에요. 을축생 여러분들은 조금 어떤 변화를 시도하시기 전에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